야, 누가 너보고 very weak래? 응? 누가 very weak래? 이거 봐봐. 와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누가 very weak야? 나중에 머리채 다 뽑겠네, 아주 그냥. 우와, 우와, 너 승부욕 장난 아니다. 응? 응? 이게 기울어지는 거 봐, 이거. 응? 이게 기울어지는 거 봐. 응? 아주 그냥, 응? 트레이닝 제대로 해가지고 본때를 보여주자. 땡겨! 우와! 우와, 알았어, 알았어. 우와, 너 진짜 힘세다. 그래! 사람은 분노를 가지고 트레이닝 해야지 강해지는 것이지. 잘하고 있어. <laughs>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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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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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알았죠, 알았죠.